오늘 원래 충남 세종 지역 방문을 해서 현장 비상대책위원회를 개최할 예정이었습니다만 여러 가지 국회 상황을 감안해서 오늘 국회에서 비대위를 열게 됐습니다. 민주당이 여의도 민주당사에 있는 민주연구원 김용 부원장 사무실에 대한 검찰의 압수수색을 10월 19일 오후 3시부터 물리력을 동원해 저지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국정감사를 일방적으로 중단시키고 모든 국회의원을 당사로 집결시켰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의 농성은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법원이 발부한 압수수색 영장에 따라 정상적으로 진행되는 검찰의 법집행을 민주당이 물리력으로 저지한 데 대해서 유감을 표합니다. 정당한 법집행을 가로막는 민주당의 행위는 어떠한 명분으로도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공무집행을 의도적으로 방해하는 또 다른 범법 행위일 뿐입니다. 이것은 법치주의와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정면 도전입니다. 어제 농해수위에서 양곡관리법 민주당은 단독 강행 처리했습니다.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패배하고도 의회 독재를 거침없이 계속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회가 민주당의 힘자랑 놀이터가 아닙니다. 지난 박근혜 정부 시절 청와대 압수수색에 협조하지 않는 청와대를 향해서 민주당은 결백하다면 당당하게 청와대 문을 열고 소명하라고 얘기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집권 직후 적폐청산이라는 선동적인 구호 아래 모든 부처에 위원회를 설치하고 적폐청산 작업을 조직적으로 진행했습니다. 국가안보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국가정보원의 메인 컴퓨터부터 뒤졌습니다. 참빗으로 서캐를 제거하듯 전 정권을 샅샅이 파헤쳤습니다. 지금 검찰이 벌이고 있는 정당한 법 집행은 문정권 초기에 전방위적으로 조직적으로 살벌하게 자행했던 그런 적폐청산과는 결이 다른 것입니다.
지금 검찰의 정당한 법 집행은 전대미문의 토지개발 사기 사건으로 선량한 국민들이 피해를 본 바로 그 사건과 대선 자금의 흐름에 대해서 추적하는 그것을 수사하고 있을 뿐입니다. 거대야당 민주당의 진정성 있는 태도 변화를 촉구합니다. 저는 민주당이 국회로 복귀해서 국회가 정상화 될 때까지 저희 당의 원내 지도부와 함께 국회 현장을 지킬 것입니다.
민주당이 법원의 영장 발부에 따른 압수수색 영장 집행을 물리적으로 거부한 것은 법적으로는 공무집행 방해가 되고, 그 다음에 정치적으로도 본인들에게 뭔가 구린 것이 많아서 저렇게 막는구나 하는 인상을 국민들에게 줄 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존립 근거조차도 부정하는 일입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들 지위가 법에 따라 주어져 있고 대한민국은 법치주의다. 법에 따라서 시스템으로 운영하자는 합의는 이미 수십 년째 해오고 있는 일입니다. 민주당의 법치주의 부정, 공무집행 방해는 국민들이 다음 선거에서 엄정히 심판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양곡관리법 어제 일방적으로 통과시켰습니다. 우선 안건조정회의를 완전히 편법적으로 무력화시켰습니다. 민주당은 자신들에게 유리한 조항은 그걸 끌어다가 쓰고 있고 불리한 조항은 무시하면서 완전히 편파적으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여삼 야삼의 안건조정위원 합의돼야만 3분의 2 합의돼야만 되도록 한 취지는 양당이 합의하지 않으면 안건조정회의가 성립되지 않는다는 정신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자신의 당에 있다가 탈당한 윤미향을 소위 여당 편이라고 넣어서 윤미향 의원이 어떻게 우리 측 의원입니까? 3분의 2 지났다고 해서 통과시키는 이런 작태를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내용적으로 들어가 본다 하더라도 지금 우리나라 쌀 농업은 매년 쌀이 과잉 생산돼서 가격이 내려가는 것이 문제입니다. 쌀 생산량을 가격으로 조정해야 하는 것이 시장 기능인데 이것을 무조건 정부가 생산량이 일정량 이상 되면 가격이 일정 이하로 하락하면 의무적으로 사주도록 하는 법인데, 그렇게 되면 그렇지 않아도 지금 과잉 생산되는 쌀이 훨씬 더 과잉 생산될 수밖에 없는 사정입니다. 이것을 그 법 취지대로 매입한다면 적어도 1년에 1조, 많으면 1조 4천억까지 매년 격리를 해야 하고 그 쌀들은 구곡이 돼서 멀쩡하게 창고에 있다가 아주 가치 없는 쌀로 내버리는 이런 짓을 일방적으로 통과시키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집권 5년 동안 반대하던 법입니다. 그리고 더구나 올 초에도 민주당 정권의 경제부총리가 이 법은 되지 않는다는 공문을 국회에 보냈던 이런 일을 정권이 바뀌자 말자 숫자가 많다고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결코 농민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농민 전체에 도움이 된다면 저희들이 앞장서서 하겠습니다. 쌀 농가에게만 특혜를 주고 쌀 과잉 생산으로 국가 전체가 1조 넘는 돈을 매년 부담하게 하면서 쌀 농사를 짓지 않은 다른 농민들의 몫을 빼앗아가는 아주 나쁜 법입니다. 민주당이 임대차 3법에서 자신들이 뭐가 잘못된지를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법사위에서도 이런 실상을 국민들에게 알려서 최대 저지하겠습니다마는 만약 이 법이 통과된다면 1, 2년 시행되면 민주당은 농민들로부터 반드시 원성을 들을 악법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밝혀둡니다.
이재명 대표가 자신의 측근이라고 직접 밝힌 김용 더불어민주당 민주연구원 부원장이 체포되고 사무실 압수수색이 집행되자 더불어민주당이 국정감사를 파행시키고 당 전체가 나서서 압수수색을 막고 있습니다. 김용의 혐의는 대장동 개발 의혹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유동규 등의 수억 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압수수색은 사법부의 판단에 따라 범죄 혐의를 밝히기 위한 정당한 절차입니다. 민주당은 지금 범죄 혐의로 체포된 자를 보호하기 위해 사법기관의 법 집행을 막고 있는 것입니다. 공당임을 포기하고 오로지 이재명 대표 한 사람을 보호하기 위한 사조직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께서 전에 말한 내용들을 제가 직접 읽어드리겠습니다. 2017년 7월 18일 페이스북에 도둑 잡는 게 도둑에겐 보복으로 보일 수 있겠지만 제겐 보복이 아니라 정의와 상식의 구현으로 보입니다. 적폐와 불의를 청산하는 게 정치 보복이라면 그런 정치 보복은 맨날 해도 됩니다라고 쓰셨습니다. 또 18년 1월 18일 트위터에는 권력을 이용해 공동체를 파괴하고 법질서를 어기며 사익을 취한 자들에 대한 단죄가 정치 보복으로 불린다면 그런 정치 보복은 끊임없이 초강도로 계속되어야 합니다. 흔들림 없는 적폐청산을 응원합니다라고 썼습니다.
이재명 대표님, 정의와 상식 구현에 왜 자신은 빠지려 하십니까? 공동체를 파괴하고 법질서를 어기며 사익을 취한 자들에 대한 단죄를 왜 정치 보복이라고 말합니까? 민주당의 반법치주의 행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검찰개혁 운운하며 자신들의 비리를 파헤치지 못하도록 법으로 국가기관을 무력화시키는 감사완박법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서해 공무원 피살 관련 감사원이 문재인 전 대통령에게 서면 조사를 요구하고 전 국방부 장관과 해양경찰청장을 검찰에 고발하자 더불어민주당은 감사원을 개혁하겠다며 멀쩡한 감사원법 개정을 하겠다고 으름장을 놓고 있는 것입니다. 나중에 법원에서 불리한 판결이 나오면 검언 완박하고 선거에 지고 나면 자신들을 안 찍어준 국민들 잘못이라며 국민도 개혁하겠다고 국민 완박을 외칠 것입니까? 다수당의 완력을 통해 자신의 비리를 밝히지 못하도록 법 개정으로 막고 법 집행을 방해하는 것이 상식적인 정치입니까? 자신들의 부정부패를 덮기 위해 국가의 기둥을 뽑겠다는 정당은 세계에서 이재명 대표와 더불어민주당이 유일합니다. 민주당이 기어이 양곡관리법을 강행 처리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정부의 쌀값 안정 대책에 대한 지속적인 거짓 발언으로 국민을 기만하더니 민주당은 다수의 힘으로 또다시 의회 폭거를 일으켰습니다. 민주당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망치고 국가적 부작용이 분명한 법안을 이재명 대표를 보호하고 자신들의 정략적 이유로 강행 처리한 것은 이번만이 아닙니다. 부동산 3법, 공수처법, 검수완박법 등 결과가 어땠습니까? 고통은 국민의 몫이었습니다. 민주당의 양곡관리법은 매년 1조 원 이상의 예산이 투입되면서도 오히려 쌀 수급 불균형을 부추겨 국가 재정과 농업 미래를 사지로 몰아넣는 농업 파괴법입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 김성환 정책의장에게 쌀값 안정과 농업 미래를 위해 다음과 같은 협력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첫째, 쌀값 안정을 위해 여야가 필요한 만큼 시장 격리를 하도록 정치적 타협을 통해 국민께 발표할 것. 둘째, 전략작물 직불제를 포함하여 타작물 재배 재원을 제도화할 것. 셋째, 전략작물 직불제와 관련하여 올해 예산 720억 원에서 내년 예산 720억 원에서 추가하여 증액할 것.
넷째, 이해 관계자와 함께 여야 공청회를 개최하여 농민 의견을 수렴하여 정책으로 만들 것을 제안을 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양곡관리법은 농민에게 더 짐이 되는 법입니다. 이 법이 통과되면 향후 쌀 생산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게 되며 수매 및 보관 비용이 수조 원씩 늘어나며 또한 쌀 가격도 하향될 것이라는 연구 결과도 나와 있습니다. 약 15조 원의 농업 예산이 쌀 중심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어서 농업 발전의 저해 요인으로 작용될 것입니다. 소작농들에게 혜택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대농 중심의 이익이 실현될 것입니다. 또한 타 작물, 축산, 수산물도 똑같은 법을 만들어야 합니다. 공산주의 계획경제와 뭐가 다르겠습니까? 쌀농업 중심의 태국도 12년 12조, 13년 15조 원의 재정적자를 내고 폐기된 정책인데 왜 우리가 이런 정책을 해야 합니까? 문재인 정권에서 법안이 제출되었는데 왜 처리를 못했겠습니까? 아직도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대한민국 미래 농업을 위한 일입니다. 국민의힘이 제안한 내용을 다시 한번 검토하고 농민을 위한 길에 협치로 응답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